소복소복.
시작! 소복소복! 시작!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저희가 이제 팀 순서를 정할 건데요. 일 팀, 이 팀, 삼 팀, 그리고 일 팀, 이 팀, 삼 팀.
파이팅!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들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솔직히 잘 몰라요. 어떤 문제로 가슴앓이 하고 있는지 저는 모릅니다. 근데 분명한 건 주님은 아세요. 주님은 진짜 자세히 알고 계세요. 그러니 오늘 그 주님께 여러분의 길을 맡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두려움이 있더라도, 불안함이 있더라도, 계산이 되지 않더라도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디시길 소망합니다. 아브라함의 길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이요, 이제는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어주세요. 여러분의 길을 인도하시고요, 여러분의 길을 책임지시고요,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의 방향으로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 이렇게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어디로 가야 하나요가 아니라 주님, 어디든 가겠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때로는 불확실하게 보여도 주님을 신뢰하겠습니다. 두려움보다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딛겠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답도 없지만, 현실감 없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조급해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곳에 내 삶을 헌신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며 주님과 소복소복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